너 니거 봐.
네.
자, 먼저 우리 조용.
봐. 네.
자, 우리 먼저 빈칸 채우기 먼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승우도 일단은 보다가 나중에 다시 뭐 하든지 해야죠. 자, 일단은 먼저 배설 빈칸 채우기 시작하도록 합시다. 먼저 1번. 처음 갑시다.
예.
자, 노폐물의 생성과 배설. 자, 배설이란 영양소를 분해해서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얻는 과정, 그리고 그 과정에서 생겨난 노폐물을 몸 밖으로 내보냅니다. 대표적인 물질이 뭐였냐?
요소.
그죠? 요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영양소 중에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은 노폐물이 이산화탄소하고 물이 나오죠. 그 중에서 폐에서 날숨을 통해서 배설되는 건 이산화탄소가 될 거고, 맞냐? 그 다음에 날숨이나 혹은 오줌을 통해서 같이 배설되는 건 물. 맞니? 근데 단백질 같은 경우는 암모니아 노폐물이 나오죠. 그래서 간에서 요소로 바뀐 다음에 오줌을 통해서 배설됩니다. 맞습니까?
그럼 어디에요?
맨 처음.
여기요?
어.
아.
자, 2번 배설계의 구조와 기능. 자, 배설계는 콩팥, 오줌관, 방광, 요도 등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오줌관은 콩팥과 방광을 연결하는 관이다. 나머지 보면 되는 거죠. 다음 3번 콩팥의 구조. 그래서 콩팥은 먼저 콩팥 겉질, 콩팥 속질, 콩팥 깔때기가 있죠. 근데 콩팥 꼭지란다. 발음도 안 돼. 야, 이렇게 발음이 힘드니 이거. 야, 이거. 야, 콩팥 겉질, 콩팥 속질 빨리 말해봐.
콩팥 겉질, 콩팥 속질.
빨리.
다 알아.
아, 네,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콩팥 속질.
이제 안 된다니까. 콩팥 겉질, 콩팥 속질.
그 빨리 안 말하시면
아니야? 아, 그렇죠. 자, 그래서 이렇게 겉질하고 속질을 자 묶어서 뭐라 불러?
콩팥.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프론, 네프론. 자, 네프론이라고 부릅니다. 자, 네프론 안에는 그래서 자, 그러니까 겉질하고 속질 속에 있는 성분 중에 단위가 이제 네프론이죠. 그래서 네프론은 사구체, 보먼주머니, 세뇨관으로 구성이 됩니다. 맞습니까?
네.
오케이. 다음에 4번 오른쪽에 오줌의 생성 과정. 먼저 여과는 중요한 거죠. 사구체에서 보먼주머니로. 자, 여과되는 물질은 크기가 작은 물질, 뭐 물, 포도당 같은 게 될 거고, 여과되지 않는 물질은 크기가 큰 물질, 혈구나 단백질 이런 것들. 포도당도 포도당 여과 되죠. 그러니까 큰 물질은 여과되지 않습니다. 다음 재흡수는요, 세뇨관에서 모세혈관으로 되는 거고, 자, 모두 이동하는 건 포도당과 아미노산, 대부분 이동하는 건 물과 무기염류. 다음 분비 과정은 모세혈관에서 세뇨관이죠. 그래서 사구체에서 아직 여과가 안 된 애들 다시 한번 노폐물 걸러주는 게 분비가 되겠습니다.
자, 배설 경로 볼게요. 콩팥 동맥, 사구체, 보먼 주머니, 보민 주머니, 자, 보먼 주머니, 그 다음 세뇨관, 콩팥 깔때기, 오줌관, 방광, and 요도 몸 밖입니다.
네?
이렇게.
하만 했던 것 같아.
자, 다음, 자, 스텝 3의 1번에 1번 빈칸 채우기죠. A는 뭐냐? 탄수화물, B는 단백질, C는 이산화탄소, D는 water, 그죠?
탄수화물, 물,
E는 암모니아, F 요소.
암모니아, 요소,
다음 2번. 자, 주 영양소의 분해에 의해서 공통으로 생성되는 노폐물의 기호를 쓰라는데 1번 공통으로 생성되는 노폐물은 C하고 D죠. C1이 뭔데? 이산화탄소고 D는
이산화탄소, 물,
물.
물이죠. 그래서 2번 C는 폐에서 날숨으로, 3번 D는 폐에서 날숨으로 배설되거나 콩팥에서 오줌을 통해 배설됩니다. 3번. 자, E하고 F가 자, 관련된 성질을 쓰라죠. 자, 1번에 자, B는 단백질이죠. 주 영양소 중에서 질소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분해되면 질소를 포함한 노폐물인 E가 생성이 됩니다. 이 이름이 뭔데? 암모니아죠. 암모니아. 오케이. 그래서 2번 E는 자, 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간에서 독성이 약한 F로 바뀝니다. F 이름이 뭔데?
요소.
그치, 요소죠.
요소.
그래서 콩팥을 통해서 오줌으로 배설된다. 이건 좀 중요한 부분이어서 좀 꼼꼼하게 해주고 있어. 배설 부분이 좀 어렵습니다. 얘는 수능에서도 배설은 살짝 좀 어려워. 이게 약간 니네 수능도 여러분 쉬운 문제가 있고 어려운 문제가 있는데, 어려운 문제 보통 우리가 킬러 문항이라 부르거든요.
킬러 문제.
킬러
킬러.
문제, 킬러 문항이라 부르는데 여기 파트가 지금 킬러 문항이 가끔 섞여 나옵니다. 다음 2번. 다음은 사람의 배설계입니다. 자, A는 콩팥, B는 오줌관, C는 방광, D는 요도. 2번. 자, A, B, C, D의 기능을 쓰세요. A는 혈액 속에 노폐물을 걸러 오줌을 만든다. 2번. B는 콩팥과 방광을 연결한다. 3번. C는 콩팥에서 생성된 오줌을 모은다. 4번. D는 자, 방광에 모인 오줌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통로다. 맞니? 책임 열심히 지금 베끼고 있는 이놈의 흉기가 아주 그냥 너 이따가 너 나와 쓰고 가야지.
시간이 없어.
이런. 자, 3번. 다음은 콩팥을 나타낸 구조입니다. 자, 일단 A, B, C, D 이름 찾으란 거죠. 1번. A는 콩팥 겉질.
B는 콩팥 속질.
속질.
C는 콩팥 깔때기.
깔때기.
야, 깔때 쓰면 안 돼. 콩팥 깔때기 적어줘야 돼.
네.
깔때기야?
깔때기.
빼요.
깔때기죠.
깔대기야?
깔때기죠.
모르겠어요.
깔때기지.
깔때기지, 떼기.
써있잖아.
깔때기.
야, 야,
써있잖아.
깔때기잖아.
그래. 야, 성민아, 사람을 팰 때 때리냐 대리냐?
네? 네. 때리죠.
그렇지, 떼기야. 그래서 자, D는
아. 네.
대리석이 아니고
사구체.
아니 깔때기라고 써있는데
때리석이잖아.
못 봤어.
깔때기라고 쓰는 사람은
너네들 안 보고. 야, 뒤에서 누구 한숨
왜 안 보여? 야,
<laughs> 이는
쉰다.
다음 5번에 자, 보민 주머니냐 보먼 주머니냐?
괜찮.
깔때기잖아.
도만 주니.
민서야, 몇 번 얘기했잖아. 자, 보먼 주머니. F는 세뇨관.
세냐고.
다음 2번 나의 이름
네프로.
김기현이에요. 김기현.
네?
나의 이름은 김기현. 자, 나의
네?
최대한 들리잖아.
이름은
그냥 넘어가라고.
자, 얘들아 봐봐. 여기 뭐가 있냐면 여기 보이지 않는 줄이 있어.
선생님 방금 칠판을 부딪히신 거 아니에요?
자, 넘어가자. 자, 그래서 오늘 막 개들이 막 나오고 있어 지금. 순간순간 개들이 막 나오고 있어.
오늘은 래퍼가 아니라 드립을 치시는
아, 오늘 랩하는 드리퍼야, 드리퍼.
개드립 말고 그냥 드립.
자, 그래서 2번. 자, 나는 네프론이고 오줌을 만드는 콩팥의 기본 단위입니다. 2번. 나는 가의 A와 B에 분포합니다. 3번 C, D, E, F. 그쵸? 알파벳 중에 제일 이쁜 게 알파벳 E라며.
왜요?
왜요?
A, B, C, D, E 예쁘지.
5 아니에요? 5?
아니야. A, B, C, D, E 예쁘지.
아,
예수가 C가 제일
자,
넘어가시죠.
넘어가시죠.
넘어왔어? 자, 1.
힘내세요, 선생님.
승효야, 선생님이 네가 오늘 복귀를 해서 기분이 좋아서 선생님 약간 미친 짓을 하고 있잖아. 열심히 수업하자.
네.
하지 마세요.
오케이. 어? 뭐라고?
하지 마세요라고 한 그거.
자, 1번 C는 네프론에서 생성된 오줌이 모이는 곳이다. 2번 D는 모세혈관이 실뭉치처럼 모여있다. 3번 E는 사구체를 둘러싼 주머니다. 4번 F는 보먼 주머니와 연결된 관으로서 모세혈관으로 둘러싸여 있어. 4번 자, 콩팥동맥, 콩팥정맥, 콩팥정맥 뜻을 쓰라고 하죠. 1번 콩팥동맥은 콩팥으로 들어오는 혈액이 흐르는 혈관입니다. 그래서 요소의 농도가 높다. 2번 콩팥 정맥은 콩팥에서 나가는 혈액이 흐르는 혈관이고 노폐물이 걸러진 혈액이기 때문에 요소가 낮다. 맞습니까?
아예 없는 건 아니죠.
아예 없는 곳은 없어.
왜요?
아예 어?
왜요?
그 요소는 걸러진 다음에 다시 또 재흡수가 되죠.
왜요?
저 알려줬잖아. 공부 안 했구나.
아니 요소가 재흡수가 돼요?
요소 재흡수되는 것도 있다. 그래서 내가 이걸 계속 걸러줘야 된다 그랬잖아. 오케이?
이거 완벽하게 만들 수
죄송해요.
어?
대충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어.
완벽하게 이거 걸러줄 수는 없어. 성민아, 그러지?
네.
4번 다음 쪽 네프론에서 오줌이 생성하는 과정입니다. 자, 1번 A는 여과 크기가 작은 물질이 사구체에서 보먼 주머니로 이동한다. 2번 B는 재흡수 과정이며 여과액 중 필요한 물질이 세뇨관에서 모세혈관으로 이동한다. 3번 C는 분비 과정이며 여과되지 않는 혈액 속 노폐물이 모세혈관에서 세뇨관으로 이동한다. 다음 2번. 자, 콩팥 동맥을 통해 들어온 혈액에 들어있는 물질을 나열하고 A, B 뭐 쭉, 뭐 겁나 많다. 그쵸? 자, 먼저 1번에 A에서 여과되는 물질 다 고르래죠? 물, 요소, 무기염류, 포도당, 아미노산. 2번에 B는요, 재흡수되는 거죠. 포도당, 아미노산, 물, 무기염류인데 요소까지 같이 해줘야지. 그래서 기본 과정에서는 여기 요소는 안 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요소까지도 체크해 주세요. 3번. 자, 위에 여과액에서 오줌에 들어있는 물질을 고르세요. 그쵸? 1번에 여과액에 들어있는 물질은 물, 요소, 무기염류, 포도당, 아미노산. 2번 여과액에 들어있지 않는 거는요, 혈구, 단백질. 이유는 크기가 커서 여과되지 않습니다. 4번 오줌에 들어있는 물질은요, 물, 요소, 무기염류. 5번 여과액에는 있으나 오줌에 없는 거 뭐뭐 있냐?
포도당.
그렇지. 또 아미노산.
아미노산.
왜?
재흡수됩니다.
전부 재흡수되기 때문입니다. 도윤 숙제 안 했어?
네.
<laughs> 아, 당당하게 참 이것들이 참 당당해. 오늘 시험 좀 어려울 건데 나 이겠다.
100점 맞아.
네?
100점 맞아볼게.
어?
100점 맞아볼게.
야, 그렇죠. 자, 좋은 자세야.
그죠?
아,
아,
자, 4번. 자, 여과액과 오줌 중에서 요소의 농도가 더 높은 것을 고르래죠. 1번 오줌에서 요소 농도가 더 높습니다. 이유는 물이 세뇨관에서 모세혈관으로 재흡수되니까 농도가 진해지는 거야.
아.
내 말 이해되냐?
네.
여러분, 농도라는 거는 물에 녹아있는 뭐 예를 들면 소금의 양 같은 거잖아. 근데 물이 적어지니까 농도가 진해지는 거예요.
네.
4번. 자, 올바른 단어 고르기 답만 불러줄게요. 자, 물, 이산화탄소, 물, 암모니아, 요소. 2번 암모니아, 간, 요소, 콩팥.
3번 오줌관, 방관, 방관 뭐야? 방광, 콩팥, 요도.
방광.
4번에 보먼주머니, 사구체, 세뇨관. 5번 콩팥 깔때기, 콩팥 겉질, 콩팥 속질. 6번 재흡수, 여과, 분비. 7번 작은, 큰. 8번 아미노산, 포도당, 물, 무기염류. 9번 아미노산, 요소, 무기염류, 포도당, 물, 요소, 무기염류, 물. 맞냐?
네.
그 다음 10번 낮고 높다.
오늘 기분이 좋아 보이세요.
나? 기분 좋아요. 얘기했잖아. 승효가 한 달 만에 복귀를 해서 기분이 좋다고.
네.
오케이?
근데 돌아오자마자 시험 보게 생겼네.
네.
그렇지. 돌아오자마자 시험 보생이면 제일 큰일 났네 이제. 자, 빈칸 채우기네요. 1번에 배설, 2번에 암모니아, 3번에 콩팥, 4번에 오줌관, 5번에 방광, 6번에 요도, 7번에 네프론, 8번에 사구체, 9번에 보먼주머니, 10번에 세뇨관, 11번에 콩팥 깔때기, 12에 여과, 13에 재흡수, 14에 분비. 맞습니까? 다음, 자, 자료 내용 파악하고 고치기. 자, 1번에 1번 보시면 첫 번째로 옳지 않은 내용은 디귿입니다. 왜냐면 단백질이 분해되면서 독성이 강한 암모니아가 생성이 되고 요소로 바뀐다. 2번 두 번째로 옳지 않은 내용은 미음입니다. 오줌관은 콩팥과 방광을 연결하고요. 요도는 몸 밖으로 내보내는 통로죠. 2번에 옳지 않은 거 고르시오. 1번 첫 번째 옳지 않은 내용은 니은입니다. 네프론은 콩팥 겉질과 콩팥 속질에 들어있고 콩팥 깔때기에서 네프론에서 생성된 오줌이 모인다. 2번 두 번째 옳지 않은 내용은 리을이다. 세뇨관은 모세혈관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다음 3번 다음은 오줌의 생성 과정에 대한 설명입니다. 역시 틀린 거 고르래죠. 1번 첫 번째로 옳지 않은 내용은 기역이다. 단백질은 여과되지 않습니다. 2번 두 번째 옳지 않은 내용은 리을입니다. 분비는 모세혈관에서 세뇨관으로 물질이 이동한다. 이거 숙제 안 했어?
네.
아, 나 이것들 선생님 지금 화날라고 그래.
죄송합니다.
나 지금 야 숙제 안 갖고 온 것도 안 한 거야.
죄송합니다.
어?
좀 실망했어 이번에. 다음 4번 시간순으로 나열하기. 자, 차례로 보시면 다, 가, 바, 라, 마, 나. 다가 바, 라, 마, 나.
네.
내가 A, B, C, D, E, F, G까지 얘기해줬는데 이것들이 숙제 안 해와? 어? 숙제를 안 해오면 되겠냐 안 되겠냐?
알겠어요.
안 되죠. 자, 우리가 오늘은 진도를 좀 나가고, 맞다, 우리 그것도 있다. 하이탑.
아, 오.
아,
아, 오케이.
근데 하이탑 페이지 넘기기가 너무 힘들어요.
어허.
저 사람 없었어. 쌤, 배 하이탑을 모르는 게 있어요.
응?
하이탑을 쪽을 모르는 게 있어요.
오케이, 하이탑 질문.
쌤, 하이탑을 보세요.
야,
이
하이탑.
채점을 씨.
물병.
페이지가 고정이 돼가지고.
어떻게?
물 많이 먹었네.
아니, 저 이거 비 오는 날 비 맞고 다녔어요.
아우, 씨야. 자, 먼저 숙제가 20, 21쪽이냐?
네.
자, 먼저, 자, 우리 같이 갑시다. 20쪽 질문. 야, 채점 했어, 안 했어?
안 했어요.
했죠?
어?
안 했는데요.
채점도 숙제 없는데?
답지를 잃어버린 것 같아요.
20초, 20초.
답지 엄마가 주고 안 주시면 안 주세요.
음, 그건 아닐걸?
나도 답지는 없어.
답지 저 있어요.
학원에서 성민이가
어? 줘봐. 야, 답지 줘. 내가 다 불러줄게.
예.
네. 근데 이따가
잠시만요.
있다, 있다, 있다.
어, 있네.
있다, 있다. 먼저.
엄마가 준 게 없대.
자, 20쪽에 다 부른다. 이거 화학인데?
응?
네?
이거 3권.
그거 50쪽.
아, 그거 50조 이거
아홉 아,
예, 50쪽이요.
1번, 2번 다 있었어요.
2번, 2번, 그쵸, 그쵸. 오케이. 자, 20쪽에 1번에 2, 2번에 3, 3번에 가라, 나다마, 4번에 4, 5번에 2, 6번에 2, 7번에 5, 8번에 4, 9번에 가는 단백질, 나는 지방, 다는 물. 자, 질문.
선생님 10번.
10번, 3번.
10번. 10번의 답 뭐냐?
3번이요, 3번.
3번.
6번인가?
자, 질문.
6번.
6번.
6번이랑 4번.
어?
4번.
먼저 4번부터 보자. 4번. 다음은 사람 몸의 구성 단계 중 일부입니다. 가는 뭐냐? 자, 4번의 그림 가는 뭐지? 위야 아래야?
2요.
위야 위.
네.
나는 뭐냐?
아.
근육조직.
세포.
근육조직.
나는 세포, 다는 조직, 라는 이 기관계죠.
조직. 기관계. 예.
그래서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1번 가는 자, 모양과 기능이 유사한 세포들로만 이루어진다? 야, 그러면 위에는 표피세포도 있어.
네.
그리고 그 안에 움직이는 근육세포도 있거든요. 똑같은 세포로만 이루어진 건 아닙니다. 그래서 1번은 틀렸고요. 2번 사람의 혈액은 세포냐 조직이냐? 야, 혈액 속에 혈구 성분이 뭐 있어?
예.
적혈구, 백혈구 같이 세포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혈액은 조직이라고 해야 맞는 거야.
예.
2번은 틀렸어.
음.
그 다음 3번 다는 조직인데 다양한 조직이 이루어진다.
네.
말이 잘못됐죠? 3번 틀렸어.
예.
4번 라는 비슷한 기능을 수행하는 기관들로 구성된다. 4번이 맞는 게 되겠지. 세경아 말 이해됐니? 오케이.
음.
그 다음에 아까 또 질문 뭐?
6번.
6번. 자, 동물체와 식물체의 구성 단계입니다. 이거 그림 잘 표시 안 됐는데. 아무튼 가는 세포, 나는 조직, 다는 뭐냐? 다가 뭘까요? 이게 조직이야, 조직계.
음.
어디요?
맞네요.
지금 6번, 6번.
아,
오케이? 너 지금 어디 보고 있어? 6번인데.
여기.
보고 있구나. 그래서 라는
기관.
기관, 그 다음에 개체가 되는 거죠.
나는 나는 안 하시나요?
동물은 그죠, 근데 그죠?
아, 예.
자, 내가 방금 얘기한 게 이게 식물 단계여서 가나, 다라, 개체. 오케이? 이게 식물 구성 단계고, 동물은 가나, 그 다음에 라, 그 다음에 마인 조직, 뭐냐 그거, 기관계, 그리고 개체로 가는 거죠.
네. 나. 기관계요.
자, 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했습니다. 가나, 라는 공통 구성 단계 맞나요?
네.
맞습니다. 2번 라의 예로는 동물의 심장 같은 거 있다.
맞아요.
맞죠? 뭐 2번도 맞습니다. 2번 맞습니다. 디귿 다는 연관된 기능을 하는 기관으로 돼 있어? 아니죠. 다는 조직계죠.
아니요. 예.
그러니까 6번에는 디귿은 틀렸네요.
예.
네.
6번에 헷갈리는 거 있는데 그 D, 그 C에 수단 3 용액에 넣어서 붉은색이 됐는데 왜 4번이 아니에요?
네. 이게 무슨 말이죠? 야, C에 지금 수단 3를 넣었어.
그,
얘가 지금 붉은색이잖아.
네.
원래 지방이 있으면 뭐가 있어야 되냐? 색깔이 선홍색.
황색. 아, 맞다. 그게 붉은색 아니에요?
아니야.
근데 왜 여기는 그 용말에 넣었을 때 보라색
이거 바뀐 거지.
응?
다시 다시 다시요.
단백질 아니야?
자, 10번에
단백질이 그거 수산화나트륨과 황산구리가 뷰렛이잖아.
그렇죠. 그 10번에 A 그 시험관에 보시면 지금 넣어주고 있는 게 이게 뷰렛 용액이에요. 그때 색깔이 보라색으로 갔으니까 단백질이 있냐 없냐?
있어요.
있단 얘기고, 그 다음에 B는 베네딕트 용액 넣었더니 푸른색이야. 그러면은 이제 베네딕트에 만약에 포도당이 있으면 색깔 뭘로 가야 되는데?
황적색.
황적색이죠? 그러니까 없는 거고, C도 마찬가지야. 수단3 용액에 넣었을 때 지방이 있으면 선홍색이 돼야 돼. 근데 내가 그때 색깔 구분을 힘들기 때문에 이름으로 나온다니까. 내 말 이해되냐? 왜냐면 선홍색, 붉은색은 사실 구분하기가 힘들잖아. 내 말 이해되죠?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D는 아이오딘화 칼륨 용액이 청남색이니까 녹말이 있다는 뜻이겠죠?
네.
오케이. 질문 없냐?
네.
다음 소화로 넘어간다. 그 다음 숙제가 어디니?
38페이지.
48에서 40.
38쪽으로 갑니다. 자, 38쪽에 1번에 소화, 2번에 2, 3번에 3, 4번에 4, 5번에 1, 5, 6번에 D, 이자, 7번에 펩신 단백질.
깜짝이야.
왔다. 그 다음 몇 번이냐?
What the phone?
자, 8번에 4.
아, 네.
오케이? 9번에 3, 10번에 4, 11번에 3, 12에 2, 13에 2, 5, 14번에 가 적혈구 나 혈소판, 15에 3, 16에 3, 17에 4, 18에 3, 19에 모세혈관, 20에 4, 21번에는 A 대정맥, B 폐동맥, C 대동맥, D 폐정맥, 22에 5.
네.
자, 먼저 38페이지 질문. 없어.
네.
다음 39페이지 질문.
8.
8번. 다음은 자, 지방소화 과정을 나타낸 것입니다. 자, 간은 누구 때문에 소화되는 걸까요? 누가 기능을 할까?
Lipase.
Lipase죠, lipase. 근데 보세요. 간은 지방이 완벽하게 분해된 게 아니죠.
네.
그렇죠? 그래서 lipase의 기능하는 거는 가가 아니라 나가 하는 거고, 간은 뭐냐면 쓸개즙이 좀 도와주고 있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기억, 가에 관여하는 소화액은 B에서 합성된다라고 했는데 그쵸. 간에서 만들어지는 거니까 기역은 틀린 거야. 쓸개즙은 여러분 간에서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 니은 나에 관여하는 소화효소가 lipase 맞죠? 그 다음 디귿 가와 나 반응은 모두 이에서 일어난다. 소장 맞죠?
네.
8번 이해되냐? 오케이. 또 질문? 없으면 40쪽 질문 넘어갈까요? 41쪽 질문 없습니까? 오케이.
58?
자,
파이어.
58쪽. 승효 혹시 하이탑 갖고 왔어?
어, 아니요.
하이탑이 필요한 건 알고 있어?
네.
다음 주 갖고 와. 자, 58쪽에
아, 깜짝이야.
오빠 그거
자, 1번에 다 푸른다. 2, 2번에 4, 3번에 3, 4번에 고무풍선은 폐고요. 고무막은 횡격막. 니네한테는 뭐라고 하는 거 아니야?
가면
가로막이 맞죠? 니네한테는. 5에 3, 6번에 가나, 예, 그 가나란다. 기역 니은. 7번에 5, 8번에 5, 9번에 4, 10번에 A 초록색, B 노란색. 11번에 A와 B는 산소, C하고 D는 이산화탄소. 12에 5, 13에 5, 14에 기역, 미음. 왜 안 해? 하고 있는 거야?
네.
그 다음에 15에 5, 16에 1, 17번에 1번은 네프론, 2번은 A, B, D. 18번에 A 여과, B 재흡수, C 분비. 19에 2, 20에 2, 21에 1. 22번에 가는 호흡계, 나는 소화계, 다는 순환계, 라는 배설계. 다음 23번에 1. 자, 같이 볼까요? 자,
4번에 그냥 앞에 그냥 한 줄만 나와서 6번이 맞아요.
상관없어. 자, 그래서 58쪽 질문.
6번이요.
6번. 다음은, 자, 그림 잘 봐. 모세혈관과 조직세포 사이의 물질 교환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주로 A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 걸 고르래요. 그럼 A가 지금 세포로 이동하는 거잖아. 그럼 세포로 가는 거는 몸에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좋은.
몸에 좋은 거 가야 되는 거니까 산소하고 영양소가 가야겠죠. 맞냐? 또 질문 없으면 다음 쪽. 자, 59쪽 질문 없으면 60쪽 질문 없으면 61쪽 질문.
없습니까? 오케이. 선생님 이따가 시험 보기 전에 그 앞에 니네 좀 정리하라고 거기 체크 체크 풀게 할 거니까 시간 줄 거니까 그때 풀 거예요. 알았어? 실력 강화 문제는 아직 니네가 좀 하기엔 좀 아직은 조금 어려워. 이걸 다 내가 다루진 않아가지고 그렇게만 좀 이해를 해 봅시다. 알겠지요? 자, 잠깐만 전 끊고 갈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